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한국의 대표적인 시인 미당 서정주 선생의 문화예술적 가치를 알리고 세계적 시문학 순례지로 사랑받는 질마재 미당 권역. 권역 구석구석에 남은 시인의 자취와 특별함을 소개합니다. 질마재 미당 권역은 전북 고창군 부안면의 선운리, 송현리의 마을 주민들이 농산어촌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소요산 아래 풍요로운 평야와 드넓은 갯벌을 끼고 있는 질마재 미당 권역. 고개 질마는 수레를 끌 때 소등에 얹는 안장을 뜻하는 길마의 사투리로 마을을 둘러싼 산등성이가 길마를 닮아 이름 붙여진 살기 좋고 찾고 싶은 농촌 마을입니다. 질마재 미당 권역의 특별함 하나, 권역의 상징이 된 서정주 시인. 권역의 대표적인 상징인 미당 서정주 선생을 주된 발전 동력으로 삼아 다른 농촌 마을과는 차별화된 공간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미당 서정주 선생님 태어난 고향입니다. 질마재가. 이쪽에 유택이 산소가 있고 앞에 500m 전방에는 문학관이 있고 여기에서 600m 전방에는 생가가 있습니다.
네. 네.
서정주 시인의 고향인 질마재에는 시인의 생가와 함께 시의 소재가 됐던 조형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마을 폐교를 재활용한 미당 시문학관이 건립되어 시인의 유필 원고와 다양한 작품집, 살아생전 사용했던 애장품을 볼 수 있어 연중 방문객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질마재 미당 권역의 특별함 둘, 시와 어우러져 만발한 노란 국화. 권역 주민들이 미당 묘소 주변에 조성한 10만 제곱미터의 국화밭. 300억 송이 노란 봉우리를 수줍게 머금고 있는 국화꽃이 보는 이의 눈과 마음을 즐겁게 합니다. 매년 가을 국화꽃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에 펼쳐지는 질마재 문화축제. 질마재의 정서를 완연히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와 농촌 체험은 삶의 여유와 정겨움을 전합니다.
질마재 미당 권역의 특별함 셋, 시를 활용한 벽화 경관. 미당 서정주의 국화 옆에서를 소재로 농촌 마을이 거대한 벽화로 변했습니다. 벽이나 길, 담장과 지붕에도 온통 그림과 시가 적혀 있고 그 집에 사는 아저씨, 아줌마 얼굴을 그리기도 했습니다. 미당의 대표적인 시를 활용한 이 벽화 경관은 전국적인 인지도를 자랑, 방문객들에게 흥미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질마재 미당 권역의 특별함 넷, 신비롭고 청정한 고창 질마재 갯벌. 국제적으로 보존 가치를 인정받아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었을 뿐 아니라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까지 지정되었습니다. 펄 갯벌, 혼합 갯벌, 모래 갯벌이 조화롭게 분포되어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함은 물론 천연기념물과 멸종위기종의 서식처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호맹이로 파면은 막 구멍이 나온단 말이야.
네.
막 구멍이 이렇게 나오면은 이 꼬쟁이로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꺼내는 거야.
네. 네.
그러면은 안 나와. 이렇게 딱 나오지.
<laughs> 야, 나온다.
싱싱하게 빠져.
조개를 채취할 수 있는 갯벌 체험장은 살아 숨쉬는 자연학습장으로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모시와 백합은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조개탕으로, 쫀득하고도 달콤한 맛이 있는 백합은 구워서 먹으면 좋고요. 또 칼슘과 철분이 풍부하다는 맛은 새콤하게 무쳐 먹으면 최고입니다. 질마재 미당 권역의 특별함 다섯, 주민들이 운영하는 주말 직거래 장터.
질마재 주민 여러분, 오늘은 주말 장터입니다. 빨리 나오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마다 주민들이 직접 기르고 지은 작물들을 관광객들에게 판매하는 직거래 장터를 만날 수 있는데요. 싱싱한 농산물뿐 아니라 손수 만든 된장, 청국장 등 다양한 가공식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고창하면 빼놓을 수 없는 한 가지, 바로 복분자. 옛부터 약재로 많이 사용됐던 복분자를 질마재 미당 권역에선 음식할 때 많이 활용하는데요. 시원한 식혜를 담글 때도 또 칼국수를 끓일 때도 보랏빛 복분자를 넣어 먹음직스럽게. 고창의 명물인 풍천장어도 빠질 수 없습니다. 복분자 소스를 잘 발라 구워낸 장어, 그야말로 이만한 보양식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최대 국화밭을 자랑하는 질마재 미당 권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래된 길에 남아있는 옛 사람들의 흔적과 국화, 문학, 전통이 어우러진 질마재 농촌 마을에서 미당 선생님의 예술혼이 살아있는 아름다운 정취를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청정 갯벌과 국화 향기가 가득한 곳.
낭만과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질마재 미당 권역으로 꼭 한번 놀러 오세요.